흔히 말하는 지방대인데 대학교에 못 갈 줄 알았어요. 그냥 시험을 쳐서 성적에 맞는 대로 일단 대학을 가게 됐어요.
초간단 크리스마스 <laughs> 메이크업 일 번 루돌프. <laughs> 산타 할아버지 코에 왕여드름이 났다고요. 아파요. 피부과에 주사 맞으러 가야겠어요. 씻고 이 번을 해봐야겠습니다. 이 번부터 좀 스펙타클하거든요? <laughs> 어, 지우고 이 번으로 갑시다. 메이크업을 지워줍니다. 코도 지워줍니다. 오일로 지워줍니다. 그리고 저는 바로 이 차 메이크업으로 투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 아, 아, 반짝이가 자꾸 입에 들어갑니다. 가내 수공업 반짝이. 자, 두 번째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났고요. <laughs> 이제 세 번째 메이크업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 인싸다 인싸! 예쁘다?
빛이 내린다.
<laughs> 이거 어떻게 떼내지? 와! 지금 제 책상이 엄청 반짝반짝거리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트리의 실체. <laughs> 씻고 올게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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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세 번째가 가장 극한 메이크업이었습니다. <laughs> 눈이 진짜 코 키면 눈이 왜 이렇게 초롱초롱해. 끝?
자고 일어났더니 크리스마스가 끝나 있네요. <laughs> 망했어. 아, 어제 그거 촬영 세 개 하고 자고 하, 몇 시간 잤지? 한 세네 시간 잤나? 아니야, 한 세 시간 잤어. 세 시간 자고 세 시에 일어나서 진짜 폭풍 편집하고 영상 올리고, 남자친구가 원주에서 한 시간 걸리는 곳에서 일을 하거든요. 저도 원주랑 춘천이랑 한 시간이 걸리고 오후에 끝나니까 일곱 시쯤 원주에서 만날까? 이 얘기를 했는데 와, 춘천에서 원주 가는 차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시 오십 분 차가 있었는데 제가 오늘 꼭 그 <laughs> 영상을 올려야 되잖아요. 크리스마스 관련된 영상이니까. 네 시 반까지 이게 업로드가 되면 갈 수 있는데 네 시 반까지 업로드가 안 되면 못 간다 했는데 업로드가 안 된 거예요, 그때까지. 진짜 폭풍 편집을 해서 네 시에 업로드를 시작했는데 삼십 분 동안 이제 업로드를 한 거죠. 썸네일도 만들고 그래야 되니까. 머리도 말리고 준비를 하고 가야 되는데 다 그걸 못한 거예요, 그 시간 안에. 그래서 못 갈 것 같다고. 내가 차가 있으면은 바로 운전해서 갈 텐데 미안하다고. 그래서 남자친구도 <laughs> 동료분하고 같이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저는 이제 세 시간밖에 못 잤으니까 너무 피곤해서 뭐 크리스마스고 뭐고 모르겠다. <laughs> 에라 모르겠다. 이거였어요. 어제 남은 떡볶이랑 튀김 김밥 먹고 배부르고 졸음 몰려오고 방바닥은 따뜻하고 이래가지고 잤는데 크리스마스가 끝났다. 어, 오늘 이 부에 먹으려고 어제 이거 사왔거든요. 모스카토. 굉장히 달달하고 맛있을 것 같아서 사왔는데 크리스마스가 끝났네. 이것도 크리스마스 이브에 못 뜯고 오늘 뜯으려고 했는데 크리스마스 끝났어. 짜잔. 목걸이, 반지. 어, 이거 엄청 예쁘다. 무슨 커플링스러운 그런 반지가 나왔는데요. 짠. 어, 잠자고 일어나서 손도 부었어. 이거 반지랑 귀걸이랑 목걸이하고 파티 혼자 했어야 되는데 너무 졸렸어. 이거는 뭔가 좀 지금 먹기가 그래서 지금 자고 일어나가지고 목이 엄청 타거든요? 그래서 맥주를 마실 거예요. 맥주만. Fire Rock! 이거 전에 제가 와인 따개 소개해드렸잖아요. 아날로그 <laughs> 와인 따개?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게 맥주 따개예요. 이, 여기 구멍이. 이렇게 해서 Cheers! 아, 어우, 씁쓸한데 달아서 맛있네. 그냥 요즘에 거침없이 하이킥, 하이킥 시리즈 정주행 중이거든요. 아, 하루 종일 그냥 하이킥 봤어요. <laughs> 그러다 너무 졸려서 자고 그러니까 크리스마스가 끝나 있었죠. 아, 정신이 확 든다. 사실 매년 크리스마스 그렇게 특별하게 보내고 있지 않지만 크리스마스에 여행을 간 사람들이 참 부럽네요. 사실 저는 막 사람 붐비고 이런 거 정말 안 좋아하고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사실. 근데 사람 많은 거 싫어하고 추운데 사람 많은데 가가지고 줄 서 있는 거, 추운데 사람 많은데 갈 데 없어서 방황하는 거, 이런 거 되게 안 좋아해요. 차라리 추우면 그냥 집에서 조용히 아늑하게 엉덩이나 지지면서 있는 거를 가장 선호하기 때문에 <laughs> 정말 집순이답죠.
왜냐면 어렸을 때 이미 그런 붐비는 걸 많이 경험해봐서 이젠 더 싫은 것 같기도 해요. 음, 싫어도 할 건 다 했다. <laughs> 싫어도 썸 탈 때 막 겨울에 막 세 시간씩 걸어도 보고 그랬어요. 지금 되게, 되게 아줌마 같았다, 그죠? 근데 여행 간 사람들 보면 진짜 완전 성수기일 텐데 대단하다 이런 생각도 들고, 뭔가 한국에 있으면 더 크리스마스가 크리스마스 같지 않은데 해외에 가서 이제 크리스마스를 맞는다는 게 좀 뭐 미국이나 영국 같은 정말 크리스마스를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런 나라에 가서 크리스마스를 경험하는 것도 있지만 더 크리스마스가 아닌 곳에 가는 것도 매력이 있어 보였어요. 예를 들면 아프리카? 크리스마스를 아프리카에서 보내시는 분도 있고 일본 오사카에서 보내시는 분들도 있고. 내년에는 저도 한번 여행을 좀 진짜 구성지게 기획을, 계획을 해볼까 싶어요. 혼자 가는 여행. 아, 이제 크리스마스가 지났으니까 올 한 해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거네요. 이래서 연말 시즌에는 되게 바쁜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이벤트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은 연말에 가장 바쁜 것 같고 연초도 바쁘고 감사한 거겠죠? 이런 나는 가만히 있는데 세상이 뭔가 이벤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퍼뜨려준다는 게 되게 감사하죠. 이벤트가 전통이 된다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쯤에서 달력 한번 봐줘야지. 이제 오 일밖에 안 남았다. 하, 이천십팔 년이 오 일밖에 안 남았다니. 맨날 하는 얘긴데 그러고 보면 시간이 진짜 빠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빠르다라고 느껴지냐면 먼 과거를 생각하면 돼. 그때부터 지금까지 나는 천천히 온 게 아니라 되게 날, 날아온 것처럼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천십 년에 어떤 일이 있었나 생각을 해보면 제가 스무 살이 되던 해가 이천십 년이었거든요. 그때도 되게 새로웠는데 이제 얼마 있으면 그로부터 십 년째가 된다는 게 참. 근데 십 년째도 제가 춘천에 있을까요? 어쩌다 이렇게 춘천에 오게 된 걸까요? 어쩌다 난 이렇게 춘천을 좋아하게 된 걸까? 춘천에 있는 대학교를 나왔고 흔히 말하는 지방대인데 저는 대학교에 못 갈 줄 알았어요. 미술, 미대 준비를 좀 계속 하기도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미대를 못 가게 되니까 갑자기 이제 꿈이 포기되고 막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물론 미대 때문에 공부를 하기도 했지만 완전 이제 문과, 이과, 예체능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난 예체능이었는데 문과 타입의 공부를 하려고 그러니까 막 적응이 안 되는 거야. 갑자기 막 목적지를 잃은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열아홉 살 때까지도 내가 뭘 해야 될지 몰랐어요. 정말로. 그래서 우리 고참분들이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꿈이 없다 이런 얘기 저도 되게 공감해요. 그때 진짜 고이부터 고삼까지 이 년 동안 내가 뭘 해야 될지 아예 몰-, 모르는 상태로 목적지가 없는 상태로 막 공부를 했거든요. 그래도 고이 때는 나 혼자 독학을 하면 뭐라도 할 수 있을 줄 알았어. 대회를 혼자 나가가지고 상을 받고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 사실상.
예체능은 돈이 정말 많이 드는, 미술을 잘하는 애들도 돈이 많이 드는 일이기 때문에 그냥 시험을 쳐서 성적에 맞는 대로 일단 대학을 가게 됐어요. 서울에 있는 대학들은 전문대밖에 안 되고, 그래서 그냥 지방에 있는 대학교로 썼는데 과도 뭐 가고 싶은 과가 아예 없으니까 나는 그 미대가 아닌 디자인과나 그런 데를 지원을 했다가, 제가 스무 살 때 다녔던 대학교는 러시아과라고, 제가 의외로 영어랑 국어랑 제이외국어를 잘 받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러시아어 학과가 이제 경쟁률이 좀 낮으니까 그냥 러시아어를 배운 사람도 한 명도 없고 러시아어 학원도 진짜 없고 이럴 때여가지고 그냥 경쟁력이 낮은 제이 외국어에 관련된 과를 지원하다 보니까 러시아과에 지원을 하게 됐고, 애초에 전과를 할 계획으로 이제 그 대학교 그 과를 가게 됐는데, 거기도 진짜 저는 극적으로 이제 대기순으로 올라가서 당장 등록금 내고 들어간 데거든요. 근데 거기 갔을 때도 부모님이 되게 좋아했어요. 네가 거길 가다니 막 이러면서. <laughs> 막 대학교를 무시하는 건 아닌데 그냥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제가 아무 목표도 없고 꿈도 없고 공부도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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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던 그런 애였던 거죠. 네 성적으로 어떻게 거길 가? 막 이런? 미술 공부를 할 땐 제가 나랑 똑같은 나이대 애들이 상 못 받고 이럴 때 나는 실기시험 이런 거 거기서 뭐 조형실기대회 이런 게 있는데 그런 데서 막 상을 타고 막 이러니까 그때는 꿈이 진짜 컸죠. 그래서 당연히 나는 서울에 있는 대학교를 갈 줄 알았어요. 장학금을 줘서라도 이 학원에 다니게 하겠다 막 이랬는데 그냥 버티다 버티다 그만뒀고. 또 이런 얘기 하면 뭐예요? 다 이런 시절 있더라고요. 제 남자친구도 막 태권도로 상도 되게 많이 받고 막 집안이 메달 천지였다 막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laughs> 다 그런 전성기가 있죠 뭐. 예체능은 이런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돈이나 뭐 슬럼프라던가 부상 이런 거에 대한 좀 꿈이 좌절되는 경우가 많아서 진짜 운이 좋아야 되는 것도 있다. 예체능은. 노력도 있지만 뭔가 배경이 따라줘야 되는 그런 것도 있다. 또 무조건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그런 걸로 좌절돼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만. 뭔 얘기하는 거야 지금. 아무튼 아 그래서 내가 되게 좋은, 저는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 갈 줄 알고 있어가지고 하, 나는 뭔가 춘천에 있는 대학교를 간다는 게 수치스럽다기보다는 하, 너무 우울한 거야. 입학식 날 이제 친구 아버지 친구랑 똑같은 대학교에 가는 친구랑 친구 아, 아버지 차를 이렇게 타고 가는데 막 산이 막 보여. 학교에 가는데 막 산이 몇 개가 지나가고 막 터널 몇 개를 지나가는 거야. 진짜 완전 시골에 시, 시골 완전 유배지 끌려가는 기분이었다니까요. 내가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 대학교를 간다는 것도 되게 싫었고 나는 절대로 이제 기숙사 생활을 안 할 거다라고 이제 자부를 했는데 또 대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러시아어도 너무 재밌고 영어를 잘 못했는데 영어는 우리가 제로부터 시작하기가 힘든 왜냐면 다 시작점이 다르기 때문에. 너무 일찍 시작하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러시아어는 스무 살이 됐는데 다 제로인 거야. 근데 제로에서 내가 막 잘해서 막 칭찬을 받고 장학금을 받고 이러니까 러시아에 대한 막 야망이 커지는 거예요. 더 인정받고 싶고 막 유학도 가고 싶고 막 이랬어요. 그 성적이 잘 나와서 전과를 하게 된 거죠. 전과를 하면서부터 뭔가 인생이 폈어. 확! 그러니까 물 만난 물고기처럼 이제 날아다녔어요, 그때는. 나름대로 대학교에 가서 재밌는 구석을 많이 찾았어요. 힘든 것도 많았는데 이런 얘기들은 너무 이제 일상 채널이나 그런 데서 많이 했기 때문에 뭐 디테일하게 얘기는 안 하겠지만 내가 막 아무것도 좋아하는 게 없고 좋아하는 사람도 없고 그냥 왜 이렇게 됐나 막 신세 한탄만 하다가도 갑자기 어느 날 내가 좋아하는 거 잘 맞는 거를 딱 찾으면은 뭐 열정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정말 사소한 거에서부터 시작될 수가 있어요. 그런 거는. 그러니까 평소에 내가 하던 게 아니어도 뭔가 이제 하고 싶었던 거, 하고 싶은데 기회가 없었던 걸 대학생활 하면서 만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대학교 때는 정말 많은 기회가 있거든요. 그리고 정말 많은 기회를 그냥 단지 내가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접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접했던 게 저는 연극이었고 과대 뭐 이런 생활을 하는 거였어요. 제가 막 이렇게 말하는 거 좋아하고 나대는 거 좋아하고 약간 관종이었거든요. 그때도. 관종 아닌 척하는 관종. 일 학년 때부터 이제 러시아과에서 연극도 하고 과 생활도 하고 운이 좋았던 거죠. 이 학년 때 전과 하고 나서 이제 뭐 디자인 배우고 영상 배우고 이러니까 학업적으로도 막 신나서 날라다니지. 아는 친구 한 명도 없고 아는 선배 한 명도 없는데 연극하면서 막 되게 많은 과 활동을 또 하게 되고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그렇게 되게 바쁘고 즐겁게 학문에 대한 막 눈이 초롱초롱하게 학교에 다녔어요. 사 년 동안. 그러다 보니까 졸업하기 전에 또 흥미로운 일도 하게 되고 일찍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까 그만큼 상처도 받았지만 남들보다 더 새로운 경험, 진짜 내 나이 때는 못할 경험들을 진짜 많이 했어요, 그때. 나중에 이렇게 구 년, 십 년이 지나니까 힘든 거보다는 더 현실적으로 경험했다는 거에 되게 감사하고 있고 그게 정말 저한테 양질의 거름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진짜 지금 와서는 너무 제가 춘천에 이렇게 자리 잡고 춘천을 좋아하고 그런 게 너무 신기한 게 제가 처음에 춘천에 왔을 때 내가 왜 춘천에 있지? 막 약간 정말 뭐 춘천 와서 시골 같고 비하하는 게 아니라 그때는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 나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이렇게 춘천에 와서 이렇게 자리 잡고 살지 누가 알았겠냐고요. 정말 누가. 아무도 몰랐다고. 그래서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더 시간이 빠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과거와 현재를 생각하면은 처음에서 끝? 이렇게 느껴지니까 수많은 결과를 다 지나치고 여기에 온 거밖에 기억이 안 나니까 더 시간이 빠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정말 예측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십 년 후, 오 년 후 너는 뭐 하고 있을 것 같냐 이 말에 정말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게 정말 예측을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와, 내가 나 구 년 뒤에 내가 이러고 있을지 몰랐어, 정말. 정말 몰랐어, 춘천에서. 근데 솔직히 이런 얘기 친구들하고밖에 안 하는 얘기거든요? 근데 뭔가 또 이런 얘기하니까 되게 기분이 가뿐하다? 정말 친구랑 얘기하는 것처럼. 신기해. 아, 아, 또 고수망태 됐네. 그러면 저는 자진 않을 건데 그냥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쿨하게 보내렵니다. 쿨하게? <laughs> 쿨하게 보낼게요. 저의 수다를 삼십 분 동안 얘기했네? <gasps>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